사 장 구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사 장 구 절에서 십일 절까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요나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박넝쿨로 말미암아 성내는 것이 어찌 옳으냐 하시니 그가 대답하되 내가 성내어 죽기까지 할지라도 옳으니이다 하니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거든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십이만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우리 지난주 복습을 한번 하겠습니다. 지난주 복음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다시 한번요. 어제 일도 기억 못하는데 지난주 일을 어떻게, 그죠? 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했습니다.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 어, 사도 바울은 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시대에는 복음을 부끄러워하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은 것 같습니다. 왜 사람들이 복음을 부끄러워할까요? 첫째는 복음을 전할 때 두려움이 있기 때문입니다. 복음 전하다가 거절당하면 어떻게 하나? 복음 전하는데 누가 나에게 질문하면 내가 뭐라고 대답을 해야 되나? 복음을 전하다가 그 사람이 나를 미워하거나 싫어하면 어떻게 하나? 핍박당하고 박해당하면 어떻게 하나? 이런 두려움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복음을 자신 있게 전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필요로 합니다. 그 어느 때보다 이 시대에 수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원하고 있습니다. 정말 그 마음이 찢겨지고 상처받고 아픈 사람들이 너무 많은 시대입니다. 이런 시대에 꼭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라는 겁니다. 두 번째로 우리 안에 확신이 없어서 우리는 머뭇머뭇거릴 때가 많습니다. 내가 복음을 전한다고 뭐가 달라져? 내가 복음을 잘 전할 수 있을까? 복음을 전하면 그 사람들이 받아들일까? 이런 확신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복음 전하는 것을 포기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복음 증거는 우리의 확신이나 우리의 믿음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믿음으로 순종할 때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인 줄 믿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주님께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우리가 복음을 들고 나아가면 우리가 증인된 삶을 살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담대히 복음 전할 때 담대한 하나님의 은혜의 열매가 맺혀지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복음 전하기를 싫어했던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의 이름은 요나입니다. 하나님이 요나에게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니느웨가 아닌 다시스로 도망을 갑니다. 요나가 니느웨가 아닌 다시스로 도망간 이유가 뭘까요? 니느웨는 앗수르의 수도입니다. 앗수르는 이스라엘, 북이스라엘을 멸망하게 한 나라죠. 다르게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니느웨 그리고 앗수르라는 나라는 원수와 같은 나라입니다. 그 나라가 구원받는 것을 원치 않고 기뻐하지 않아서 이제 요나는 니느웨가 아닌 다시스로 도망을 갑니다. 왜 하필 다시스였을까요? 그 시대의 세계관 속에서 다시스는 땅끝이었기 때문입니다. 내가 땅끝으로 도망가면 하나님은 나를 찾지 못하실 거야. 땅끝에 숨으면 하나님께서 나를 발견하지 못하실 거야 하는 마음으로 요나는 땅끝으로 도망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알고 계셨죠. 그리고 다시스로 향하는 배에 큰 풍랑을 만나게 하십니다. 배가 뒤집어질 것 같은 그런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배에 타고 있던 사람들이 제비뽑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재앙이 누구로 인해서 이 재앙이 왔느냐 제비뽑기를 했을 때 요나가 뽑혔죠. 요나도 참 마음이 악한 사람이죠. 자기가 자기로 인해서 이 모든 재앙이 왔다는 것을 알고 있었을까요? 몰랐을까요? 알고 있었죠. 그렇다면 제비 뽑히기 전에 먼저 나 때문입니다 실토를 했어야 되는데 정직하지 못합니다. 끝까지 아닌 척하고 있다가 결국 자기가 제비 뽑기에 뽑히자 내가 바로 그 사람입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요나서 일 장 십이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라. 그리하면 바다가 너희를 위하여 잔잔하리라. 너희가 이 큰 폭풍을 만난 것이 나 때문인 줄 내가 아노라. 요나는 하나님이 자신에게 폭풍을 보내신 것을 알았습니다. 이 폭풍과 이 어려움이 자기의 죄 때문에 찾아온 것이라는 것을 요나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고백하지 못했습니다. 요나와 같이 자신의 죄를 고백했던 신약의 또 한 사람의 인물이 있습니다. 그가 누군가 하면 고린도전서 구 장 십육 절에 이렇게 고백한 사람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사도 바울은 복음 전하는 것이 부득불 당연히 해야 하는 일이라고 고백합니다. 이 일을 했다고 해서 자랑할 것도 없고 칭찬받을 것도 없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러면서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다 라고 고백했던 사람이 사도 바울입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복음 전할 기회를 주십니다. 그런데 그 기회를 우리가 놓쳐버리면 다른 누군가를 통해서 그들은 구원받게 될 겁니다. 그러나 그에게 복음 전하지 않은 그 책임에 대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물으실 거라는 겁니다.
결국 요나는 바다에 던져졌고 요나가 바다에 빠지자 바다는 잠잠해졌습니다. 결국 이 풍랑은 누구 때문에 온 것입니까? 요나 때문에 온 것이라는 것이 명명백백하게 드러났습니다. 요나는 큰 물고기 뱃속에서 밤낮 삼 일을 고생을 합니다. 그리고 큰 물고기 뱃속에서 요나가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요나의 기도가 이 장 삼 절부터 구 절까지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주께서 나를 깊음 속 바다 가운데 던지셨으므로 큰 물이 나를 둘렀고 주의 파도와 큰 물결이 다 내 위에 넘쳤나이다. 내가 말하기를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다 하였나이다. 물이 나를 영혼까지 둘러싸우며 깊음이 나를 에워싸고 내가 산의 뿌리까지 내려갔사오며 땅이 그 빗장으로 나를 오래도록 막았사오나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지셨나이다. 내 영혼이 내 속에서 피곤할 때에 내가 여호와를 생각하였더니 내 기도가 주께 이르렀사오며 주의 성전에 미쳤나이다. 거짓되고 헛된 것을 숭상하는 모든 자는 자기에게 베푸신 은혜를 버렸사오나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나의 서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그 물고기 뱃속에서 요나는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를 건져주시고 나를 구해주세요. 그런데 요나의 기도에 없는 것이 있습니다. 요나가 반드시 기도해야 하는데 기도의 제목에 빠져있는 기도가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이런 기도가 없어요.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고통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이 물고기 뱃속으로 던지셨습니다. 하나님 때문입니다 라고 기도하지 절대 하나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라는 고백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도 뻔뻔하게 하나님 나를 구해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것이 요나의 기도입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요나가 그렇게 하나님을 원망하는 시간에도 큰 물고기로 하여금 헤엄쳐서 육지로 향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육지에 그를 토해내게 하십니다. 육지에 토해짐을 받은 요나는 어쩔 수 없이 니느웨로 향합니다. 니느웨는 삼 일을 돌아야 할 정도로 큰 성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요나는 딱 하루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요나가 얼마나 하기 싫었을까요? 삼 일 길을 돌아야 하는 니느웨 성을 딱 하루 돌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다는 겁니다. 그만큼 하기가 싫어서 어쩔 수 없어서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사람이 요나입니다.
억지로 하는 척 흉내만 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흉내만 낸 그 요나의 목소리를 듣고 그 말씀을 듣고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하고 주님 앞에 엎드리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그 소식을 듣고 니느웨 왕이 왕복을 벗어 던지고 베옷을 입고 제 위에 앉아서 똑같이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보통은 왕이 먼저 회개하면 백성들에게 회개하라 명령해서 백성들도 마지못해 회개하는 경우들은 있습니다. 그런데 백성들이 먼저 회개해서 그 소식을 들은 왕이 회개하고 그로 인해서 그 왕이 모든 대신들, 짐승들, 소떼, 양들 모두가 금식하게 만드는 이런 일은 그냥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죠? 결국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순종하지 않는 선지자 요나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는 니느웨 백성들의 모습이 얼마나 대조적입니까? 이 정도 됐으면 요나도 양심이 있으면 회개하고 돌이켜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요나의 반응은 전혀 다른 반응을 보입니다. 요나서 사 장 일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 니느웨 백성들이 회개하고 돌아와서 하나님 앞에 엎드렸습니다. 그 모습을 보면 오히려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하는데 요나는 그 모습을 보고 화를 내며 분노했다는 겁니다. 우리 시대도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우리가 죽어가는 영혼 살려야 합니다 하면 싫어하고 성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 또 행복축제입니까? 또 전도라고, 또 맨날 전도하라고 얘기해. 전도할 사람이 있어야 전도하지 이렇게까지 해야 합니까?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그래서 전도를 계속 이렇게 강조하는 이유가 뭡니까? 라고 말하는 사람이 우리 교회는 없겠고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우리 교회도 없을 겁니다. 왜 사람들이 전도하는 것을 그렇게 싫어하고 성낼까요? 복음에 대한 기쁨과 열정이 다 사라져버렸기 때문입니다. 복음의 가치와 그 복음의 의미를 잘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영유치부 아이들이 서울대 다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그죠? 아니요, 우리 하버드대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우리 아이들이 서울대 들어가고 하버드대 들어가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어요? 야, 우리 영유치부 아이들 다 서울대 들어갔고 하버드 대학 들어갔어. 자랑하시겠습니까? 안 하시겠습니까? 자랑할 만한 이야기잖아요. 그죠? 자랑해야죠. 그런데 우리 아이들이 하버드 대학 들어가고 서울대 들어가는 것보다 예수님 자랑하는 것이 그렇게 힘든 일일까요?
그보다 못한 일일까요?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 져주셨고 나를 구원해 주셔서 우리가 천국 백성 되었다라는 그 이야기가 그렇게 자랑스러운 일이 아닌 것입니까? 예레미야 이십 장 구 절 한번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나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예레미야의 심정이 우리의 심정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의 복음이 내 마음에서 뜨겁게 뜨겁게 불타올라서 주님을 자랑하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습니다. 주님의 복음을 전하지 않고는 내가 견딜 수가 없습니다. 너무 너무 답답합니다. 그렇게 고백되어지는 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결국 요나는 어떻게 고백합니까? 요나서 사 장 이 절부터 삼 절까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고국에 있을 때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였사오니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내 생명을 거두어 가소서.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음이니이다. 여러분, 요나가 하나님의 마음이 어떤지 알았습니까? 몰랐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이 니느웨 백성들을 구원하기를 원하시는지를 알았습니까? 몰랐습니까? 하나님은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분이다. 그 하나님의 성품을 알았습니까? 몰랐습니까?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는지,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한지, 하나님의 성품이 어떠한지 알면서도 요나는 뭐라고 합니까? 거보세요, 하나님. 니느웨 백성들 하나님 구원하실 줄 알았어요. 왜 용서해 주세요? 내가 언제 용서해 주라고 했어요? 하나님 마음대로 왜 용서해 주세요? 나는 용서가 안 되는데 왜 니느웨 사람들 용서해 주세요? 그렇게 하나님 앞에 따지고 묻는 사람이 누굽니까? 요나라는 거예요. 요나가 그랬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니느웨 백성들을 용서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 앞에서 악다구니를 쓰면서 하나님 앞에 따지고 묻는 것이 요나의 모습이었다는 겁니다. 그 모습을 지켜보면서 하나님이 물으시면, 물으십니다. 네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 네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 또 전도입니까? 또 행복축제입니까? 이렇게 말할 때 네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 하나님이 우리에게 물으시는 거예요. 요나는 니느웨 성 밖으로 나갑니다. 그리고 성읍 동쪽으로 가서 초막을 짓습니다. 그리고는 이 니느웨 성이 망하나 안 망하나 지켜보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열심 가지고 복음 전했으면 더 한 사람이라도 더 구했겠죠.
그때 하나님이 박넝쿨을 예비하사 뜨거운 태양빛을 가려주십니다. 그래서 요나가 크게 기뻐했다고 했습니다. 그 뜨거운 태양빛을 가려주니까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그런데 다음 날 하나님이 벌레를 보내셔서 박넝쿨을 갉아먹게 하십니다. 그래서 박넝쿨이 다 사라져버렸습니다. 너무 뜨거운 동풍이 불기 시작합니다. 요나는 머리가 뜨거워서 정신이 혼미해졌고 정말 죽을 지경이 되었습니다. 그러자 요나가 하나님께 내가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낫습니다. 요나는 자꾸 죽, 죽여달라고 얘기해요. 그런데 하나님은 계속해서 살려주시죠. 그때 하나님이 요나에게 물으십니다. 네가 이 박넝쿨로 말미암아 성내는 것이 어찌 옳으냐? 그러자 요나가 내가 성내어 죽기까지 할지라도 옳으니이다. 참 뻔뻔하죠. 다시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수고도 아니하고 재배도 아니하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도 이렇게 아끼면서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 십이만 명이 있고 가축도 많이 있는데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그리고 요나서는 끝이 납니다. 이후에 요나는 어떻게 됐을까요? 좋은 믿음은 좋은 태도를 말합니다. 고집부리고 불순종하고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는 믿음은 좋은 믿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믿음이 좋은 믿음입니다. 만약 요나가 회개하고 돌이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다면 요나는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영광을 누렸을 것이고요. 반대로 그가 끝까지 고집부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지 않았다면 하나님은 더 이상 요나가 필요 없으셔서 그의 말대로 그를 데리고 가셨을 겁니다. 요나서를 통해서 우리가 발견하는 하나님의 마음은 무엇입니까? 첫 번째, 잃어버린 영혼들을 간절히 찾으시는 마음이라는 겁니다. 비록 니느웨 백성들처럼 죽어 마땅한 죄인이라 할지라도 그들도 돌아와서 하나님의 자녀되고 하나님의 백성 되어져서 구원의 자리에 이르고 영생을 누리기를 원하시는 것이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 하나님은 오래 참고 기다리십니다. 요나를 오래 참고 기다리셨던 것처럼 니느웨 백성들을 오래 참고 기다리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오래 참고 기다리시는 것처럼 우리가 가슴에 품고 있는 그 태신자들도 하나님은 오래 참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할 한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우리 영유치부 아이들이 친구들의 이름을 적어낸 것처럼 그 순전한 마음으로, 그 깨끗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명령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친구들의 이름을 적어낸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단 한 사람, 요나가 억지로 했습니다. 하기 싫은데 하나님 하라고 하시니까 어쩔 수 없이 전도했습니다. 그것도 삼 일 길을 하루만 하고 말았습니다. 흉내만 냈어요. 그런데도 니느웨 십이만 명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셨다는 겁니다. 하나님 어떤 일을 행하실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순종할 뿐입니다. 그리고 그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하실 겁니다. 그 순종의 한 사람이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찬송가 오백이 장 우리 같이 한번 찬양하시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찬양팀 나오시고요. 찬송가 오백이 장입니다. 빛의 사자들이여 어서 가서 어둠을 물리치고 주의 진리 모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선한 사역 위하여 힘을 내라. 주 함께 하시겠네. 주의 크신 사랑을 전파하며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주님 부탁하신 말 순종하여 이 진리 전파하라. 산을 넘고 물 건너 힘을 다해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동서남북 어디나 땅끝까지 주님만 의지하고 눈 어두워 못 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우리 이 시간 같이 한번 기도하실 때 우리의 가슴에 품게 하신 태신자들을 마음에 품고 함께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그 영혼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게 하여 주옵소서. 니느웨 십이만 명이 주님 앞에 돌아오게 하신 것처럼 한 영혼 한 영혼이 주님 앞에 돌아와 예배하며 찬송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그 영혼들을 기억하면서, 그 이름을 기억하면서 우리 모두가 주여 한번 외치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지난주까지 태신자들을 우리의 마음에 새기고 주님 앞에 헌신하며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 그 영혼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는 구원의 역사가, 은혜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한 영혼 한 영혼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찬송하는 믿음의 역사가, 은혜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일에 우리 모든 성도들이 같은 마음, 같은 뜻, 같은 비전을 가지고 믿음으로 달려갑니다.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주의 은혜가 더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뜻 안에, 하나님의 은혜 안에 믿음으로 달려가는 저희들 되어줄 수 있도록 그 한 영혼 한 영혼이 주님의 거룩하신 은혜 가운데 구원의 감격과 기쁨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믿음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한 번 더 기도하실 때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마음을 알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면서도 순종하지 못했던 요나처럼 불순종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믿음으로 주님을 따라 걸어가는 나의 삶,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거룩하신 은혜 가운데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했던 요나처럼 불순종하는 주의 종이 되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어줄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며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 안에, 주님의 은혜 안에 걸어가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놀라운 은혜의 상급을 바라보며 달려가는 주의 종들 되어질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 행복축제 선포주일로 온 세대가 함께 하나님 앞에 헌신하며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헌신을 받아 주옵소서. 우리의 믿음을 받아 주옵소서. 우리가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그 귀한 이름이 영원한 하나님 나라 생명책에 기록되어지는 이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일어나셔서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